안녕하세요, 오박사 홈케어입니다. 오늘은 요 건물, 요 이 층 당구장 건물만이죠?
예.
지금 당구장 싱크대에서 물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?
싱크대 오백 한다. 어제 저 찌꺼기 했는데도 물이 오백 안 돼. 그 안에 어디 막혔어. 서방님 잠깐만 내가 볼게요.
안녕하세요. 아, 다 젖었네.
그런 커피고 여기 여기.
뭐 여기 밸브 하나 갈아달라 그러던데?
아, 별분들 화장실에. 이거 수도꼭지 저저 보이는 거 그거 깔아달라고.
이거 이게 왜요?
바로 보이는 거. 그게 바닥에 갖고 물이 저 환경에.
아, 고장났네. 일단은 저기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다시 내싱을 여서 확인을 해보고 그렇게 작업하는 순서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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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해보세요. 일단은 좋은 거 하더라 해야지 내가 와나 우리가.
예. 이게 뭐지? 못이 막 떨어진다. <laughs>
아, 다 터져 나온다. 계속 나오네. 예, 오토바이 쪽으로 지금 물이 나오는 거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음, 길이는 대략 이십오 미터, 거기서 들어오면 삼십 미터 되겠죠. 고압을 하니 물의 흐름이 좀 많이 빨라졌습니다. 자, 앞에까지 왔습니다. 됐다! 들어갑시다! 자, 노즐이 이 앞에까지 나와서 예, 바뀌었습니다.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.
뭐야?
지금 이제 여기까지 나왔다. 물 확 내려오죠.
예.
아이고, 어이구, 백 원짜리네?
어이구. 어.
이야, 금 죽었네, 이거.
그 말고 금반지 한 개 있는 거 보이소?
아이, 금 죽었다. 이 금반지가 나오네, 여기서. 와, 대단하네. 백 원짜리 금반지입니다. 와!
어이구.
대박!
티클모아 태산이라고 알지?
야, 아까 저기 찌꺼기도 한번 뒤집어야 되는 거 아이가? 이야.
자, 작업을 마쳤습니다. 비가 와서 내시경 촬영은 못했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.